찬송가 백팔십삼 장 찬양합니다. 빈들의 마른 풀같이 시들은 나의 영혼 주님이 약속한 성령 간절히 기다리네. 가물어 메마른 땅에 단비를 내리시듯 성령의 단비를 부어 새 생명 주옵소서. 반가운 빗소리 들려 산천이 춤을 추네. 봄비로 내리는 성령 내게도 주옵소서. 가물어 메마른 땅에 단비를 내리시듯 성령의 단비를 부어 새 생명 주옵소서. 철 따라 우로를 내려 초목이 무성하니 갈급한 내 심령 위에 성령을 부으소서.
가물엄의 마른 땅에 단비를 내리시듯 성령의 단비를 부어 새 생명 주옵소서. 참되신 사랑의 언약 어길 수 있사오랴. 오늘의 흡족한 은혜 주실 줄 믿습니다. 가물엄의 마른 땅에 단비를 내리시듯 성령의 단비를 부어 새 생명 주옵소서. 아멘. 사도신경 신앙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백팔십오 장 찬양합니다. 이 기쁜 소식을 온 세상 전하세. 큰 환난 고통을 당하는 자에게 재밌는 성도들 다 전할 소식은 성령이 오셨네. 성령이 오셨네. 성령이 오셨네. 내 주님 보내신 성령이 오셨네. 이 기쁜 소식을 온 세상 전하세. 성령이 오셨네. 만왕의 왕께서 저 사로잡힌 자 다 구원하시고 잠자여 주셨네. 승리의 노래가 온 성에 들리니 성령이 오셨네. 성령이 오셨네. 성령이 오셨네. 내 주님 보내신 성령이 오셨네. 이 기쁜 소식을 온 세상 전하세. 성령이 오셨네. 한없는 사랑과 그 크신 은혜를 늘 의심하면서 안 믿는 자에게 내 작은 입으로 곧 증언하리니 성령이 오셨네. 성령이 오셨네. 성령이 오셨네. 내 주님 보내신 성령이 오셨네. 이 기쁜 소식을 온 세상 전하세. 성령이 오셨네. 아멘. 한날도 선물로 허락하여 주시옵시고 이른 새벽 일깨워 나올 수 있는 은혜 주셨사오니 감사를 드립니다. 각인을 축복하여 주시옵시고 영육의 강건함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소망 중에 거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자녀들과 자손들을 축복합니다. 믿음 가운데 서게 하여 주시옵시고 그리스도의 반석 위에 세워지게 도와주시옵소서. 이 민족이 하나 되게 하시고 정치가 거듭나며 경제가 선진화되게 도와주시옵소서. 기회를 축복하시사 마지막 때 복음의 사명을 감당하게 도와주시옵시고 오늘도 전도하는 일꾼들을 위해 큰 은혜를 더하시사 담대함으로 승리하게 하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계속해서 시편 삼십일 장 십팔 절 제가 봉독해 드립니다. 교만하고 완악한 말로 무례히 의인을 치는 거짓 입술이 말 못하는 자 되게 하소서. 아멘. 바로 윗구절에 십구 절에 십칠 절에 보면은 스올에서 잠잠하게 하소서. 지옥 갈 사람들이 어떤 사람이에요? 교만한 사람, 무례한 사람, 거짓된 입술을 가진 사람, 이렇게 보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안 좋은 말 옆에는 안 좋은 사람들이 등장합니다. 안 좋은 말 옆에서는, 지옥 옆에는 안 좋은 사람들이 등장한다고요. 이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이에요? 의인을 치는 거짓 입술의 소유자다. 말 못하게 하시옵소서. 그래서 의로운 사람들을 상대로 거짓 비난이 제기되는 것은 드문 일이 아닙니다. 그냥 뭐, 예, 모함하고 오히려 불경건한 자들이 의로우신 예수 그리스도를 향해서 그러한 거짓말을 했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실 때도 거짓말들이 동원됩니다. 거짓 증인들이 동원돼요. 그래서 탈금에서는 이것을 비난으로 해석했다, 이렇게 하고 있는데요. 유다서 일 장 십오 절이 연결되어 있어요. 자, 유다서 일 장 십오 절. 이는 뭇사람을 심판하사 모든 경건하지 않은 자가 경건하지 않게 행한 모든 경건하지 않은 일과 또 경건하지 않은 죄인들이 주를 거슬러 한 모든 완악한 말로 말미암아 그들을 정죄하려 하심이라 하였느니라. 보세요. 정죄의 장소가 지옥이라고 그랬어요. 십칠 절에 그것을 스올이라고 썼습니다. 하데스, 스올입니다. 지옥이에요. 예수를 믿는 길이 살 길입니다. 예수를 잃어버리면 모든 것이 잃어버리는 거예요. 일찍이 이 사람들에 대해서 에녹이 예언했다라고 지금 유다서 십사 절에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사람들을 잘 보니까 원망하는 자고 불만을 토하는 자로 자이며 정욕대로 행하는 자이고 조롱하는 자이며 성령이 없는 자다 그래요. 사울에게 성령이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악한 영인데 무슨 성령이 있어요. 그러니까 다윗이 미운 거예요. 악한 영에 사로잡혀 있으니까 그냥 하나님 앞에 신앙생활 잘하면 그게 미운 거예요. 그게. 불쌍한 영혼이죠. 그게. 그래서 시편 십칠 장 십칠, 십 절도 이제 관주로 연결됐네요. 그들의 마음은 기름에 잠겼으며 그들의 입은 교만하게 말하나이다. 이 스올에 들어갈 사람들, 지옥 갈 사람들, 그들의 입은 교만하게 말합니다.
이제 우리가 걸어가는 것을 그들이 에워싸서 노려보고 땅에 넘어뜨리려 하나이다. 아주 살 수 있는 길을 그냥 막 못 살게 군다 이거예요. 네. 그래서 거짓된 입술을 침묵하게 하시옵소서 이렇게 기도하고 있어요. 거짓된 자들을 침묵하게 하시옵소서. 이 기도는요 그대로 다 이루어지는 거예요. 이런 기도는 부도나질 않아요. 실질적으로 거짓된 사람들이 지옥에 가니까 침묵하게 되지. 생각해 보세요. 진실이 항상 이깁니다. 진실이 이기게 돼 있어요. 그들이 한 거짓말을 깨닫고 침묵하고 혼란에 빠지거나 주님께서 판단하실 때가 되면 완악하고 무례하고 거짓된 사람들은 끊어지고 멸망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뒷일을 생각하지 않는 거예요. 시편 십이 장 삼 절에 보니까 여호와께서 모든 아첨하는 입술과 자랑하는 혀를 끊으시리니, 끊는다는 것은요 아주 배월에서 쪼각내, 산산조각낸다는 거예요. 그래서 시편 십이 장 전체를 보면요, 예, 그들이 이웃에게 각기 거짓을 말한, 말한다. 또 아첨하는 입술과 두 마음으로 말하는도다. 여호와께서 그들의 혀를 끊어버린대요. 그들이 말하기를 우리의 혀가 이기리라. 우리의 입술은 우리의 것이니 우리를 주관할 자 누구리요 함이로다. 그러니까 말도 말이죠. 하나님께서 주관하게 하게끔 만들어야 돼요. 우리의 입술이 잘 가장 잘 다스리지 않는 것이 우리의 입술이에요. 혀, 세치혀. 야고보서 삼 장. 지옥에서 나는 불이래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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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에서 불 난대요. 예? 적은 불이 다 태우고 산불 나는 거 보시잖아요. 그 아무것도 아닌 불이 성벽 가가지고 불 질렀던 것이 좀 뭐 앞에 태우려고 해서, 예? 돌아섰는데 그게 산불로 번져가지고 얼마나 많은 재산을 피해를 받고 또 사람이 소방관들이 얼마나 죽임을 당했으며 생각해 보세요. 그 피해라고 하는 것은요, 뭐 상상을 초월합니다. 그러니까 항상 우리들은 누구의 주관을 받으셔야 돼요? 우리를 주관할 자 누구리요가 아니라 우리의 주관할 자 예수님의 다스림을 받는 입장에 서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저도 똑같아요. 이게 말이라는 게 이게 쉽게 이게 다스려지지 않아요. 우리가 의지할 것은 뭐예요? 말씀밖에 없어요. 여호와의 말씀은 순결함이요 흙도가니에 일곱 번 단련한 은 같도다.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의지하고 상대적으로 빼앗기는 입장과 같은, 예, 삶을 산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는 어디에다 두신대요? 안전지대에 두신대요. 안전한 지대에 두시리라. 여기 가련한 자들과 궁핍한 자들은 예수를 잘 믿는 사람들이에요. 지금 상대적으로 보면, 예, 사울과 다윗의 입장을 보면 다윗은 가련한 삶을 살고 있어요. 동굴로 쫓겨다닙니다. 산으로 들로 쫓겨다닙니다. 그 나라에 살 수 없어서 나중에는 블레셋 땅까지 도망가죠. 망명합니다.
그 속에서 뭘 봐요? 십자가를 보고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다 보면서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라고 할 때 하나도 부족한 것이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믿음이 있으면 부자고 믿음이 없으면 가난뱅이라니까요. 전혀 관계없는 거예요. 하나님의 기준에 따라서 가는 거예요. 그냥 우리들은. 그래서 말씀만 의지해서 늘 안전지대에 세워지는 은혜를 체험하시길 바랍니다. 이 거짓된 것이 어디에서 이 근원이 어디에 있는지 보세요. 예? 거짓된 것의 근원. 너희는 너희 아비 마귀에게서 났으니 너희 아비의 욕심대로 너희도 행하고자 하느니라. 그런 처음부터 살인한 자요. 살인의, 살인의 영이 사울을 다스리고 있으니까 누구가 싫은 거예요? 다윗이 싫은 거예요. 심지어 요나단까지 죽이려고 그래요. 요나단까지. 자기 아들까지 죽이려고 그래. 다윗 편들었다고 막 창으로 갖다 막 집어 던지고. 그건, 그건 정상적인 사람이 아니에요. 미친 사람이에요. 미친 사람입니다. 진리가 그 속에 없으므로 예수가 없죠. 내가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죠. 진리가 없어요. 없으므로 진리에 서지 못하고 거짓을 말할 때마다 제 것으로 말하나니 이는 그가 거짓말쟁이요 거짓의 아비가 되었음이라. 그 사울은 누구의 아들이요? 마귀 자식이지 뭐요. 마귀 새끼요. 그게 다른 게 마귀가 아니요. 왕을, 예? 왕의 직분이 있고 좋은 옷을 입는다 할지라도 전혀 의미가 없어요. 왜 그렇게 마귀에게 들어가서 죄를 짓는 자마다 마귀에게 속한다고 주님 말씀하셨어요. 예, 사도 요한이 요한일서 삼 장 팔 절 죄를 짓는 자마다 마귀에게 속한다. 마귀에게 속하면 그 마귀의 운명과 같이 간다 했죠. 그래서 주님은 나와 멍에를 함께 매자라고 주님께서 늘 초청하시는 거예요. 나와 함께 멍에를 매자. 주님과 함께하면 하나님 앞에 천국에 가지만 주님을 거부하는데 뭐가 되겠어요? 거짓말하는데 마귀에 속한 거지 뭐요. 그것은 뭐냐면요, 내 말을 들을 줄 알지 못함이로다. 내가 진리를 말함으로 너희가 나를 믿지 아니하는도다. 믿음이 없으니까 어디 가운데 들어가요? 마귀의 손에 들어가죠. 또 얘기하십니다. 너희 중에 누가 나를 죄로 책잡겠느냐? 다윗을 어떻게 죄로 책잡겠어요? 내가 진리를 말하는데도 어찌하여 나를 믿지 아니하느냐? 안 믿으니까 걸려 들어가는 거예요. 사탄 마귀는요, 돈 많은 사람도 무서워하지 않아요. 예? 젊은 사람도 무서워하지 않아요. 젊은 사람들 더 좋아해. 막 정욕에 막 불타오르는 사람도 있죠. 혈기에 막 넘치는 사람 있죠. 어제 울산인가 어디에서는 무슨 뭐 택시 운전사를 이, 이 문신 새긴 사람 있죠. 예? 막 사정없이 두드려 패버립니다.
젊을수록 혈기가 많으니까 술에 걸려 들어가, 혈기에 걸려, 걸려 들어가. 아주 전혀 도움이 안 돼요. 요새 왜 이렇게 문신 새기는 사람들이 많어? 예? 막 이 다리 종아리에 막 이 팔뚝에 문신 새기고, 요새는 또 여자들도 새기고 다녀. 볼 때마다 참 제가 볼 때는요, 안타깝게 그지없어. 그 누가 좋아해? 나도 싫은데 우리가 싫어하면 누가 좋아하겠어요? 마귀가 좋아하지 누가 좋아하겠어요? 생각해 보세요. 하나님께 속한 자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나니 너희가 듣지 아니함은 하나님께 속하지 아니하였음이로다. 그러니까 사울은 누구에게 속한 거예요? 마귀에게 속한 겁니다. 그래서 그렇게 도적질하는 사람, 거짓말하는 사람 중에 이제 쫓, 쫓아가면 압살롬과 같은 인생이 등장한다고요. 압살롬도 마귀의 손에 들어간 사람이에요. 그래서 어떻게 했어요? 이스라엘 무리 중에 왕께 재판을 청하러 오는 자들마다 압살롬의 행함이 이와 같아서 이스라엘 사람의 마음을 압살롬이 훔치니라. 다 지옥 갈 인생들이에요, 이게 다. 그죠? 지옥 갈 인생들이에요. 그래서 결국은 어떻게 돼요? 심장이 찔리고, 예? 에워싸서 쳐 죽임당하는 비참한 형국 가운데 들어갑니다. 자, 다시요. 거짓말 하는 사람들은 어떻게 된다고요? 혀를 아첨하는 입술과 자랑하는 혀를 주께서 어떻게 한다고요? 끊어버리신다고요. 완전히 이게. 그래서 이게 이제 보니까 한나가 기도합니다. 여기 보세요. 그래 하지 말라. 완악한 말로, 완악한 말이에요. 교만하고 완악한 말이에요. 그러니까 한나가 기도합니다. 심히 교만한 말을 다시 하지 말 것이며 오만한 말을 너희 입에서 내지 말지어다. 우리는 이 말씀을 마음에 받아들일 수 있는 사람이 되셔야 돼요. 오만한 말이라는 건 뭐예요? 뻔뻔하다는 얘기예요. 여기 보세요. 교만하고 완악한 말로 무례히 의인을 치는 것, 거, 치는 거짓 입술이 말 못하는 자가 되게 하소서. 지옥 간다는 얘기예요. 지옥. 지옥 갈 짓을 하지 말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한나가 얘기하죠. 심히 교만한 말을 다시 하지 말 것이며 오만한 말을 너희 입에서 내지 말지어다. 여호와는 지식의 하나님이시라 행동을 달아보시느니라. 다 판단하신다는 거예요. 이 말씀과 연관돼서 생각나는 게 뭐예요? 메네 메네 데, 데겔 우바르신. 다니엘서 오 장이요. 벨사살 왕을 하나님께서 딱 계산하니까 넌 끝났어. 왕이 하나님께서 저울에 달아보니까 함량 미달이요. 그날 지옥 갑니다. 그날. 그날 지옥 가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주님 앞에 기도합니다. 한나가 기도하여 이르되 내 마음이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내 뿔이 여호와로 말미암아 높아졌으며 내 입이 내 원수들을 향하여 크게 열렸으니 이는 내가 주의 구원으로 말미암아 기뻐함이니이다. 반드시 진리가 승리합니다. 진리 편에 있으면 승리하는 거예요.
너희 뿔을 높이지 말라 하면서 어, 높이 들지 말며 교만한 목으로 말하지 말지어다. 교만하지 말라고. 또 다시요. 완악한 말. 이거 다 어디 간다고요? 스올에 들어간다고요. 그러니까 뭐예요? 너희 뿔을 높이 들지 말며 교만한 목으로 말하지 말지어다. 뻔뻔스러운 거. 이거 빨리 이제 우리 심령 속에서 고쳐나가야 돼요. 오직 재판장이신 하나님이 이를 낮추시고 저를 높이시느니라 하면서 하나님의 손에 달려있는 거지. 여호와의 손에 잔이 있어 술거품이 일어나는도다. 속에 섞은 것이 가득한 그 잔을 하나님이 쏟아내시나니 실로 그 찌꺼기까지 땅의 모든 악인이 기울여 마시리로다. 하나님의 진노 가운데 부딪힌다는 거예요. 진노와 심판의 장소는 스올, 지옥이죠 뭐예요. 나는 야곱의 하나님을 영원히 선포하며 찬양하며 또 악인들의 뿔을 다 베고 의인의 뿔은 높이 들리로다. 우리들도 뿔이 있다 했죠? 뿔. 예, 믿음의 뿔이 있어요. 구원의 뿔. 예, 구원의 뿔이 있어요. 좀 완악한 말을 하지 말라고요. 이게 뭘까요? 오만하게 떠들며, 오만한 것이 완악한 겁니다. 오만, 거만, 예? 또 교만, 자만, 이게 다 만자예요. 예? 이거 조심해야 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여호와여 그들이 주의 백성을 짓밟으며 주의 소유를 곤고하게 하며 과부와 나그네를 죽이며 고아들을 살해합니다. 말하기를 여호와가 보지 못하며 야곱의 하나님이 알아차리지 못하리라 하나이다. 백성 중에 어리석은 자들아 너희는 생각하라. 무지한 자들아 너희는 너희가 언제까지 언제나 지혜로울까? 귀를 지으신 이가 듣지 아니하시리야? 눈을 만드신 이가 보지 아니하시리야? 다 보시고 다 헤아리시고 다 어떻게 하셔요? 판단하십니다. 어디까지요? 세계를 심판하시는 주여. 그죠? 세계를 심판하시는 주여. 그래서 우리는요, 예수 믿기를 정말 잘했다. 주님 앞에 나와서 기도하기가 정말 기도하는 것이 너무너무 귀하다. 그 믿음 가지고 오늘 한날도 승리하면서 살아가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악인들이 스올에서 잠잠하게 됩니다. 교만한 자들, 완악한 자들, 거짓 입술이 주님의, 주님의 심판 가운데 들어간다는 사실을 깨달아서 늘 합당한 의인으로 살게 하여 주시옵시고 진실한 자로 그리스도께 속한 자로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돌아가는 발걸음 지키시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주여 아버지.